와, 너무 죽여준다, 자기야. 너무 기가 막혀. 얼씨야. 어머, 저기까지 우리 저기구나. 나잡아봐라. 나잡아봐라. 어머, 여기 이렇게 예뻐. 공항이 너무 예뻐. 마드리드 공항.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야지? 궁금하지? 와, 와, 여기 마드리드 공항 되게 예쁘다고 하던데 진짜 예쁘다, 그치?
예뻐.
어. 자, 이제 우리는 한 두 시간가량 비행기를 타고 두 번째 행선지. 진짜 시간 빠른 것 같아. 벌써 여기 오늘 삼 일차야. 이러다 그냥 후딱 간다. 우리 어디로 갈까요?
우리 마요르카 간다.
아! 마요르카로 지금 가요. 저도 첫 번째 가는 곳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설레고 기대가 되네. 모든 사람들이 너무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어디 매장에 갔는데 그 직원이 오, 마요르칸 so beautiful. 아, 여기 어머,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여기 계세요?
안녕하세요, 황신혜 씨. 어머, 여기서 만나네요. 반가워요.
아, 아파요.
이쁘세요. 어, 이거 찍어야지.
모르니까. 어, 너무 맛있어.
괜- 괜찮으시죠?
이건 얼마야? 얼마예요? 십 불이래.
이십육.
어, 나 진짜.
El, bla- el blanco se bebe frío.
이거 마요르카에도 있어요? 아, 난 너무 맛있어, 지금.
한국이랑 사가지고 가서 먹자.
그렇죠. 이거 너무 괜찮죠.
어, 내 취향이야.
여기서 cheers를 뭐라 그래요?
Cheers, chin chin. 네.
Chin chin?
너무 맛있다.
네.
화이트 세 개, 레드 세 개.
화이트 세 개, 레드 세 개. 만 원 정도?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와인, 어머, 정말 싸, 싸다. 더 갖고 가고 싶다. 드디어 이제 타려고. We are going to Mallorca. 어, 진짜 너무 신난다. 새로운 곳이기 때문에 처음 가는 곳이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배고플까봐 포카치아 이거 샀어. 비행기에서 먹어야지. 색감이 틀린데 마요르카? 이거 봐, 색깔이 다 저기야. 오, 흑색이야, 흑색 다 건물들이. 멋있다. 마요르카의 분위기가 이래. 사람 엄청 많고 진짜 너무 이국적이다. 지금 차를 렌트하러 가고 있습니다. 스콜 현상으로 비가 아주 소낙비가 확 내렸어. 이제 공항에서 나가려는데요. 정말 사람들 무지막지 많다.
Wow. 와, 너무 죽여준다, 자기야. 너무 기가 막혀. 어? 얼씨구야. <laughs> 와, 너무 좋다.
We have Balearic.
여기 완전, 와, 기대 이상인 것 같아, 분위기가. 일단 방 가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습니다요.
Just here at the left, we have Serenita Atlantis Spa.
너무 커, 여기 호텔이.
Sorry.
어, 저기까지 우리 저기구나.
우리 property야?
야, 나 잡아봐라.
Oh, this is
<laughs> 나 잡아봐라. 어머, 여기 이렇게 됐어.
Romeo and Juliet.
어. 이건 비행기에 탔을 때 준 핸드로션. 또 요거는 제가 지금 모델로 하고 있는 샴푸 여행용 사이즈 갖고 왔고, 이거는 트리트먼트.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다. 올리브영에서 샀나? 그리고 선크림, 그리고 드라이기 가는 거, 중간 거, 대빵, 스트레이트 하는 기계, 뭐가 많습니다. 아, 이거는 소금이야. 이건 왜 갖고 왔는지 내가 좀 이따 다시 알려줄게요. 나 갖고 온 드레스들이 몇 개씩 된다?
이쁨.
내가 보여줄게.
냉.
일단 여기에 어울릴 만한 이런 드레스야. 그리고 또 하나는 공주 드레스.
그 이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 팜스프링스, 팜스프링스 우리 그때 같이 갔을 때 그때 산 거다.
어, 나 그 색 너무 좋아해, 겨자색. 어.
그리고 요거는 시네픽스 드레스고, 또 요거는 이 년 전에 아비뇽 왔을 때 아비뇽에서 산 드레스인데 아직 한 번도 못 입었어.
I remember that one. 어.
어, 요번에 여기서 한번 예쁘게 입어볼게요. 너무 예쁘지 다 그냥.
이뻐.
일단 다 틀려?
다, 다 분위기가 다 틀리냐?
그치? 엄선하느라고 힘들었어. 재밌었어.
내일은 뭐 입을 거야?
내일이요? 아직 안 정했어.
오케이. 내일은 내일 생각하자.
그럼 나 수영복도 몇 개 갖고 왔는지 알아? 일로 와봐.
자, it's a swimming suit collection이에요.
이건 진짜 언제 산, 몇 년 됐나 몰라. 옛날 하와이에서 한 칠, 팔 년 된 수영복. 그리고 아니야, 이건 요번에 한 번도 안 입은 새 거야.
이건 봤어. 그래?
화이트 비키니 기대해주세요.
음.
그리고 똑같은 버전으로 gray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어디서 샀더라? 그냥 이런 거야.
Wow.
어, 그것도 이쁘다.
이 정도로 갖고 왔고요. 아, 그리고 이거 어제 마드리드 망고, 망고, 망고 가서 산 red pen.
망고.
거기다 그 수영복 윗도리 입으면 이쁘겠다.
여기다가
빨간 모자. 우리 음악을 틀어야 돼요.
음악을 틀어야 돼. 신났다, 그치? 그리고 이거 시네피 점프수트. 아까 비행기 마요르카 올 때 gray로 입었는데 진짜 이거는 내일 여기 그냥 bra top만 입고 나시 그냥 하나만 입어도 이뻐 사실. 맨살에 이거 없이. 우리 내일 커플로 입자.
네.
미셸. 어머, 여기 햇반이 나왔어. 경란이가 미국에서 갖고 온 햇반이 여기 있네.
못 먹어.
Made in San Jose.
Made in San Jose.
No, no, it's delivered from San Jose.
응.
Deliver from
오케이, 배고프다. 뭐 먹으러 가지 근데? 나 여기서 찍어줘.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어, 그거 좋아. 어, 어, 웃으니까 좋아.
멋져. 우리 지금 저녁 먹으러 가는 거잖아.
네.
근데 요 가까이에 beach가가 있고 피자집이 있대. 나 오늘 피자가 땡겼거든.
미셸 언니가 마마 피자를 찾아냈어.
음.
Thank you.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 너무 좋다.
좀 행복해.
어.
조금밖에 안 행복해?
아니, 조금 이제 행복해지기 시작해.
어, 마요르카 난 너무 좋아. 여긴가 보다. Wow. 어? 뭐 깜짝 놀랐어. 여기 너무 의자들도 이쁘고. 맘마 피자라는 곳에 와서 지금 메뉴가 왜 이렇게 예뻐 근데?
내 말이.
응?
메뉴만 이쁜 게 아니라 다 이뻐.
음식이 예뻐야 되는데. 어머, 여기 진짜.
Ensalada caliente.
에이미
Wow. 미안해, 촬영을 위해서 내가 먼저.
아우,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칼전에 어머. Wow.
Enjoy your meal.
예.
어, 맛있겠다.
Wow.
미쳤다.
칼조네가 진짜 맛있어 보여.
아니, 아주 비주얼이.
마드리드보다 음식이 이거 나은 것 같아.
그래요?
응. 아까 오면서 사람들 먹는 거 봤는데 마드리드는
저도 그냥 그런 거야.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음식 맛 없었어. 근데 사람들이 맛있다고 그 좋다고 그러잖아. 내 말이 맞지?
응. 아니 근데 우리 거기 괜찮았었어요.
음.
칼조네 맛있겠다. 어, 자기야, 진짜 너무 맛있어.
뭐 줄까?
여기 햄 좀만 넣어줄래? 여기 햄이 하나도 없어. 예술이야.
이게 자르셔도 돼요.
음, 음,
Can we have one more plate?
그냥 너무 맛있어.
맛있, 먹기 맛있겠다, 그치?
어, 판나코타는 프랑스의 이렇게 정말 전통적인 디저트 중에 하나야. 판나코타, 그 다음에 crème brûlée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뭐야? 너무 진짜 이 남쪽에 휴양지 그런 분위기가 제대로 난다. 밤에 이 분위기 죽여줍니다요.